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1월 4일 마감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지금 트럼프와 바이든의 어떤 대선에 대한 결과치가 실시간 속보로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결과가 나와야 봐야겠지만 현재까지는 박빙입니다. 예. 정말 이 정도까지 박빙일 거라고 다들 예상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하도 기사에서 바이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바이든이 좀 우세한가 싶었지만 그래도 트럼프에 대한 샤이 트럼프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리고 지난번 대선 때도 막판 역전을 했기 때문에 아직은 모른다라고 저는 좀 생각하고, 주식시장은 워낙 또 그런 부분에 민감하다 보니까 애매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시장이 자꾸 이제 환율이 일단 우선 먼저 움직였습니다. 이게 환율 시장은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시장보다 환율 시장이 더 민감합니다. 그런데 환율이 워낙 강세를 보이면서 바이든 쪽으로 베팅을 좀 하는 느낌이 들어서 <clears throat> 바이든 쪽인가 이제 저도 생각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또 그러면서 은행주 같이 움직여주고 내수주 움직여주고, 예. 근데 오늘 이제 갑자기 이제 트럼프가 약진을 하니까 이제 환율이 다시 뜨고, 그 다음에 기존 주도주들이 움직여줬습니다. 엔씨소프트라든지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라든지 바이오주라든지. 환율도 지금 1137원까지 다시 좀 반등이 나왔죠. 웃기죠. 이런 것들이 재밌죠. 그러니까 너무 섣불리 움직였던 부분도 있고, 네. 또 그 부분이 오늘 장중에 변동폭이 상당히 컸습니다. 환율이 거래도 많이 터졌죠. 1.17% 1147원까지 치솟았다가 또 올랐다. 이제 뭐지 이게 트럼프가 되나 하다 <laughs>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환율 시장이 아니면 이제 바이든이 되더라도 일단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자금들이 이제 수익 실현 하나 뭐 이런 느낌. 여기서 들어왔던 자금들이 이제 좀 포지셔닝을 좀 바꾸는 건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바이든이 당선돼 버리면 또 이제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또 모릅니다. 아, 참 주식 웃기죠. 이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결국 상승이냐 하락이냐의 베팅이죠. 이게 분산 투자하고 분할 매매하고 뭐 다 하긴 합니다. 근데 일단 주식을 시작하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그런 확률 게임을 시작했다라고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승할 확률로 들어오신 거니까, 그렇죠? 어떤 종목이든 확률적으로 이 종목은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이 종목을 투자하신 거죠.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으니까 올라올 확률이 높을 것이다. 아니면 이 종목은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갈 확률이 높을 것이다. 아니면 이 종목은 급등주, 테마주니까 올라갈 확률이 높을 것이다. 뭐 이유야 뭐 다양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그런 확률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도박성이 없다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주식은. 네.
그 와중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최대한 좀 줄여 나갈 수 있는, 확률 게임에서 좀 이겨 나갈 수 있는, 이기는 확률 게임을 하기 위해서 나름 공부를 이제 계속 하는 거죠. 과거 사례도 공부하고 시장의 어떤 움직임도 체크하고 수급도 체크하고 그다음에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해서도 계속 점검을 하는 겁니다. 비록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쪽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쪽으로 뭔가 흐름이 좀 오는 것 같은 그런 수급, 그다음에 호가창, 그다음에 뭐 경제 상황, 그다음에 뭐 환율 움직임, 기술적인 분석, 재무적인 분석, 예, 뭐 다양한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totally 이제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마무리를 해서 이제 투자를 시작하는 겁니다. 어렵죠. 그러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SK 쪽이 또 반등이 나오고 CJ 쪽이 반등이 나오고 그동안 쉬었던 쪽, 예, 그 다음에 엔씨소프트나 카카오, 네이버 쪽, 그 다음에 바이오 쪽 그동안 안 움직일 것 같은 종목들이 쫙 올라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정작 금융주라든지 환율 관련 주식들은 쫙 또 빠지고, 예, 이게 재밌네요. 트럼프냐 바이든이냐에 따라서 내일 이제 모든 것은 다 발표가 될 겁니다. 내일 이제 주가에 바로 모든 것이 반영이 되겠죠. 오늘 밤에 이제 뭐 결과가 거의 나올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뭐 임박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나왔는데 또 트럼프가 또 불복을 할지 아니면 나온 것 자체가 아예 트럼프가 오히려 막판 역전승을 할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laughs> 215 대 213, 예, 거의 박빙이죠. 예. 270이 되면 이기는 겁니다. 272. 참. 이 미국 대통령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가 바뀔 수 있으니까요. 중요하죠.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그럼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왜 우리는 자주권이 없느냐 이런 걸 뭐 논할 필요가 없죠. 우리가 뭐 이런 걸 지금 논할 시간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논할 시간조차도 없습니다. 당연한 것들을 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 뭐 오늘 제가 장중에 오랜만에 이제 검색식 한번 돌렸습니다. 웹캡시 고점 돌파했네요. 자, 고점 돌파하고 이제 급등이 나왔으니까 웹캐시 같은 경우는 이날 고점이 이탈되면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좋겠죠. 이날 고점이 77,700원이니까 79,000원까지 뭐 거의 80,000원까지 올라갔네요. 예, 단타 정도나 이런 것들은 이제 단타용으로 고점 돌파하는 힘을 이용해서 단타도 해도 될 것 같고요. 휴젤 KCS 얘는 좀 요 정도 좀 빠져주면, 그렇죠? KPX 케미칼이나 KPX 홀딩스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기간 조정 중이니까 이런 기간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KPX 홀딩스를 한다고 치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1억 정도 자금이 있다. 그러면 1,000만 정도 투자할 계획으로 하루에 100만씩 사는 거죠. 47,100원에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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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원 이런 식으로. 네, 마찬가지 KPX 케미칼도 마찬가지. 49,400원에 100만원, 100만원. 그러니까 요렇게 매일같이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뭐 이렇게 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거의 한 10거래일 안에 요 안에 있겠네요. 요 안에 10거래일 안에 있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한번 가볼까요? 자, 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10거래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10거래일이네요. 여기까지. 네, 10거래일 정도까지 요렇게 분할 매수를 제가 만약에 한다면 저는 이런 식으로 KPX 홀딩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분할 매수를 좀 해 나가다가 움직여주면 이제 움직이는 거고, 이제 뭐 이렇게 보면 제일 무난하죠. 제일 걱정, 제일 그냥 머리 안 쓰고 고민 안 하고 그냥 좋은 주식을 분할 매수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런 투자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좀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는 거죠. 뭐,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뭐 한 번에 다 사는 방법도 있고, 뭐 이런 방법도 있고, 이제 마찬가지 위스콤이라는 주식을 이제 사겠다 봤을 때 또 똑같이 이제 오늘부터 내일부터 사는 거죠. 뭐 오늘 사신 분도 있을 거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열, 뭐 이런 식으로 10거래일 동안 이렇게 나눠서 박스권 안에서 사는 거죠. 네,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해보는 거. 아, 분할 매매가 뭔지. 괜찮네. 그럼 잘 되면 또 계속 이렇게 하는 거죠. 습관이 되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매를 하다 보면 어차피 종목을 여러 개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사지는 종목도 있을 거고요. 중간에 사다 날아가는 종목도 있을 거고, 아예 그냥 초반부터 떨어진 종목도 있을 거고, 아예 초반에 급등한 종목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이 10개, 20개, 30개, 40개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이 5년, 10년 하다 보면 그냥 한 방에 뿡뿡 사는 것보다는 이제 전체적인 수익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안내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경험상 그렇더라, 이제 그런 거죠. 반드시는 아니죠. 반드시는 뭐 정말 잘 맞게 이렇게 딱딱딱 매수 타점에 딱 사서 빵 딱 팔고 딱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어제 제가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날파리. 제가 계속 날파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 끊임없이 나오네요. 네. 뭐 이런 게 이제 라이브 유튜브의 재미죠. <laughs> 공영 방송에서 있을 수 없는 일들이죠. 그렇습니다. 뭔 말 하려고 했지? 그렇죠. 갑자기 제가 날파리를 잡는 다 머릿속에서 있던 이야기가 날아갔습니다. 어제 이제 제가 이제 나는 일본의 그 노벨문학상을 받았던 작가가 있습니다. 나스메 소세키, 나미 소세키. 소세키긴 소세키인데 <laughs> 욕같지만 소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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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메 소세키, 나스메, 예. 나스메 소세키라는 일본의 작가가 있고, 이 나스메 소세키가 쓴 작품 중에 하나가 나는 고양이로소이다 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게 일본 뭐죠? 예, 노벨문학상을 받은 작품이죠. 맞죠? 제가 잘못 알고 있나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건 확인 사살을 좀 해야 돼. 그렇게 알고 있는데. 노벨문학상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면 또 큰일 나잖아. 노벨문학상. 나스메 소세키가 받았는데 일본 노벨문학 수상 뒤에는 나스메 소세키 있다. 아닌가요? 딴 책인가? 아씨, 큰일 났네. 헷갈리네. 나스메 소세키 훌백.
여보세요? 아, 예, 대표님,
아닌가요?
그 메일 오셔가지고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매매 따라오셔야 되는데
한 번씩 이런 게 좀 생기네요.
어, 지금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네. 예,
네이버 맞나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예? 어, 네, 아, 다른 건 안 불러주셔도 되고, 종목명만, 그, 종목명만, 종목 이름만 불러주시면 돼요. 네네, 일단은 종목명만 주시고.
네, 아무튼 그거는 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을 거예요 아마. 예, 근데 이게 이제 나는 고양이인지 헷갈리네.
네, 네?
마음은 제가 마음도 읽어보고 이제 나는 고양이로서에다 이제 지금 읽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결론은 이제 그게 아니고, 예, 이제 이 내용 중에서 이제 이런 좀 어제 읽다가 좀 약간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자, 그 한 스님이 이제 절에서 이제 그 기와장을 가지고 계속 열심히 갈아서 거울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네,
반짝반짝 빛나는 거울.
네,
예쁘게 이렇게 닦고 갈면 이제 기와장이 거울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막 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는 수행자가 와서, 스님, 아니 지금 그 기와장을 왜 갈고 계신 건가요? 라고 이렇게 여쭤본 거죠. 물어본 거죠. 그래서 스님이 이거 예쁘게 갈아서 나 거울 만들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laughs> 수행자가 웃는 거죠. 아니 스님, 도대체 어떻게 이 기와장으로 거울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평생 걸려도 안 되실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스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게, 내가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책을 읽고 공부를 해왔는데 아직 도를 못 깨달았다. 이제 그만 책도 그만 읽어야 되겠네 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대화는 끝났어요. 제가 그 대화를 딱 읽고 나서 생각하는 게, 그렇지. 나도 이제 책을 그만 읽어야 되겠구나. <laughs> 나도 이제 주식을 그만해야겠구나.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제가 주식을 하는 이유라든지 아니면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이유는 어떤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주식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 독서를 하는 이유도 어떤 제가 뭐 어떤 문학 작가가 되기 위해서 책을 읽는 게 아니었던 거죠.
네, PIS.
예. 그죠? 저의 이제 삶인 거죠. 예, 저는 주식을 공부하고 이렇게 관찰하고 자문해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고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방송 찍고 이렇게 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하느냐라고 이제 뭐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저도 나는 왜 이러고 있지라는 궁금증이 스스로도 생긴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궁금증에 대한 저의 답도 이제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저는 분명히 NHN이라는 종목이 내일 올라갈지 떨어질지 알 수 없는, 경지에 다다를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분명하죠. 오늘도 뭐 금융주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일체 가늠할 수 없었던 게 사실입니다. 오늘 엔씨소프트가 이렇게 7%씩 급등할 거다라고 저는 단 1초도 생각을 하지 못했던 사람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계속 매일같이 보고 공부하고 하는 거는 그런 와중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눈에 보이는 것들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고맙고 감사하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누군가에게 어떤 또 도움이 또 된다면 그런 도움을 좀 드리고, 그로 인해서 저도 그냥 살고 있는 거고, 예. 저도 이 일이라는 걸, 아, 나는 이 일이 나에게 맞구나 라는 거죠. 스님이 거기서 기와장을 가는 행복과 제가 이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자문을 해드리고 그 자문했던 종목이 수익이 났을 때 얻는 행복, 뭐 이런 행복들이 이제 같은 행복인 것 같습니다.
중국 아니고?
예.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죠. 제가 부단히 책을 읽는 이유도 방금 같은 그런 글귀를 하나 읽고 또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또 한번 되새김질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거죠. 그게 뭐 다입니다. 네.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요. 네. 책을 읽는 것과 뭐 그렇다고 뭐 제가 뭐 그 책을 막 독파를 해서 뭐 어마어마한 내용을 다 기억해서 그 사람의 어떤 문학적 소양을 다 가져가서 제가 어떤 이제 작가가 되기 위해서 읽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지금 하시고 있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주식도 분명히 그 중에 하나일 거고요. 뭐 개인적으로 본업이 다 있을 겁니다.
하고
네, 하시는 본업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겁니다.
두 개만 빼고 정리를 좀 하고
네. 하늘이 감동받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을 한다면 본인도 후회가 없을 것 같고요. 예, 나중에 실패를 하더라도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 후회 없을 정도로 열심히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게 가장 최선이지 않나. 뭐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
언제 하시는 게 좋으시겠어요?
뭐 주식을 좋아해서 주식을 하시는 분도 최선을 다해서 본인의 어떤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주식을 한다면 그 또한 재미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본인 업을 다 팽개치고 <laughs> 갑자기 갑작스럽게 주식에 올인하는 그런 우는 <laughs> 범하지 마시라.
아, 그래요? 100만 원
그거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본인의 일을 다 때려치우고 주식업을 하고 싶다. 그건 좀 다른 거죠. 그렇죠? 내가 가진 모든 인생을 걸어서 주식을 다시 하겠다라는 것과 본인의 일도 하면서 자꾸 이게 두 가지 일을 같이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좀 약간 오만일 수 있습니다. 주식이 그렇게 쉽게 혼자서 두 가지 일을 해나가면서 베스트하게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류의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긴 하되 굉장히 여유 있는 마음으로 그냥 내팽겨치듯이 저 멀리 굉장히 한 10발자국 더 멀어진 거리 선상에서 투자를 하신다면 오히려 더 편하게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본인이 하시고 있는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본인의 일을 한 50%밖에 하지 않고 50%를 주식에 매달리면 그럼 둘 다 안 될 수도 있는, 두 마리 토끼 다 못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이쪽 세계가 굉장히 난해하거든요. <laughs> 아시다시피 지금도 난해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스트레스도 받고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 주식으로 받는 스트레스, 이게 두 가지가 동시에 되는데, 그렇다고 주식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그 받는 스트레스를 보상해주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도 못하면 이제 이쪽도 저쪽도 둘 다 <clears throat> 망해버리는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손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런 거 좀 <clears throat> 얘기 좀 드렸고요.
여기다가 손으로 넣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트럼프 대선 때문에 좀 이런저런 그냥 좀 사소한 얘기들을 좀 나눴습니다.
여기다가 조금
어떻게 될지 아직까지 뭐 결과는 안 나왔지만 또 지금 또 갑자기 한 좀 차이가 또 나네요.
넣으시고요. 1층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알고
내일은 또 관련돼서 이제 어떻게 시장이 또 변할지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늘 나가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10만 원이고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나오는 거 5개까지만 한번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